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테일러드 카라 예, 한번 또 설명을 한번 할게요. 자, 이런 카라가 이제 있죠. 자, 이렇게 잘 여기, 여기가 사실 중요한데 허리를 맞게 하다 보니까 이런데 참 여기가 여기가 깨끗하지가 안 되죠. 그렇죠? 좀 더 이 테일러 카라 같은 경우는 조금 정장 스타일로 가니까 조금은 여유를 좀 여기가 편안하게 놓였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옆목이, 옆목 다 다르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좀 부족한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옆목이 높임이 없어요. 그렇죠. 높이 좀 파지고, 이제 여름용인데 소매는 길어요. 그렇죠. 이런 게, 이런 것이 이제 사실 맞춰야 되거든요. 그렇죠. 옆목이 높지가 않아요. 파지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드는 것은 사실 좋죠. 뭐 어떻게든 만들어서 좋으니까. 근데 이런 패턴을 하면서 이런 이제 카라를 만든다는 것은 이제 글쎄 요즘에는 모르죠. 내 카라 제도를 한다면 될 수가 있어요. 자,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 이렇게 이렇게 높이면 낮추고 이런 카라를 갖다가 옆으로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가봉 때 광목으로 하죠. 위를 광목을 합니다. 밑에는 이제 제 원단으로 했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쭉 벌어지면서 뒤도 자르고 쭉 벌어지면서 이제 이게 낮춰지지, 이렇게. 그러면 그때 이제 카라 다시 이제 수정을 했어요. 이게 잘 되질 않죠. 밑에 카라는 또 어떻게 되나 애매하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카라를 이제 만들기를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내 카라 제도는 아마 쉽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자, 자, 이것이 이제 내가 이제 이천일 년도에 낸 책에 설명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쭉 해갖고 이거 좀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엠피 시킨다. 요 분량을 엠피 시킨다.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위에는 카라, 밑에는 라펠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잘 보시면 예, 좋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만든 카라가 이제 이런 제도죠. 이런 제도. 먼저 이제 여기는 이 카라가 길게 내려오는 허리선까지 내려서 한 뭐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가죠.
뒤 이제 그러면 뒤에 이렇게 여기가 다스가 이제 들어가고 여기가 엠피를 시키죠. 여기는 이제 앞뒷부분 차이로 해서 견갑골을 편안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앞판은 이제 어떻게 하냐? 앞판은 이제 내는 이제 삼 센티미터에 상동과 이상 삼 센티미터를 줬죠. 그럼 삼 센티미터 분을 다스를 넣는데 여기 허리선에서 이제 오 밀리미터가 좀 내려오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다스를 잡고 일 센티미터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엠피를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요, 요 엠피를 시켜주자면은 이 카라는 주로 오픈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오픈할 경우에 여기가 툭 튀어나오면 흉해요. 그래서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제 그만큼 다스 분량을 옆으로 이제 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쪽에 넘어가니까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비피선 위로 가는 거는 이거를 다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다추를 채워야 되니까. 그렇죠. 여기가 좀 뼈쪽에 나와도 상관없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면은 요런 모양이 이제 되는 거는 여기를 잡고 옆선을 이렇게 맞춘 겁니다. 이렇게 요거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테일러드 카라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것이 원목인데 조금 이제 파지죠. 이렇게. 원목은 원목대로 맞춘 다음에 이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판 거예요. 팔 밀리미터 정도 판 거예요. 여기. 여기 이제 보면은 알겠지만 이렇게 이제 올라갔죠. 여기서 원목으로 내려갔고 또 이렇게 좀 파져서 이제 된 거다 그거예요. 원목은 여기서 올라가, 여기, 여기 올라간 만큼 여기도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파진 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선을 쭉 그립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카라 꺾임선이 되는 거예요. 카라 모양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카라 모양을 이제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카라 모양을 그려주는 거예요. 카라 모양을 이렇게 그려, 그려주죠. 그런 다음에 이제 카라 모양 그려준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속으로 쓰는 분량을 이제 해주는 거예요. 속으로 쓰는 분량. 속으로 쓰는 분량. 여기서부터 카라 이 점 오 센티미터는 카라선 일 점 오 센티미터 속으로 들어가는 분량. 그리고 여기다 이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한다면은 뒷판을 갖다 놓고 그려요. 이렇게. 똑같이 그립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파졌죠. 그러니까 뒷판도 이렇게 여기 파졌잖아요. 이렇게 파졌습니다. 파진 거에서 이제 팔 밀리미터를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팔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서는 삼 밀리미터 정도 해서 여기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서는 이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는 여기서는 이 카라 끝 여기를 꼭지점으로 해서 기점으로 해서 여기를 벌려주면서 여기를 겹, 겹쳐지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여기 이 센티미터 또 이 센티미터 속으로 들어간 분량, 그 분량을 요거, 요거랑 똑같이 해서 쭉 이렇게 쭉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한번 이건 이렇게 줄여주는 건 카라. 요거는 들어 속에 들어가는 분량. 그리고 여기서부터 꼭 여기 점, 카라 끝, 요, 요, 요 카라 끝을 해서 쭉 이렇게 같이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 요거하고 여기 다른 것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다 옆 먹점을 여기다 맞추다 보니까 맞추고 여기 간격을 두니까 여기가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 벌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벌어진 분량만큼을 엠피를 시켜주는 거예요. 엠피 시켜주는 거예요. 예? 엠피. 자, 여기 이렇게 엠피 시켜줬죠. 엠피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엠피 시켜준 다음에는 이제 이런 모양이 되죠. 엠피 시켜주면. 그럼 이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테일러 카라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높이는 조금 더 뭐 한 삼 센티미터 해도 되고, 어? 또 한 이 센티미터 해도 되고, 그건 여기는 여러분들이 하겠다는 거. 아까 제일 처음에 본 것처럼 일 센티미터 정도 하면 일 센티미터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것이 이제 긴 카라 모양입니다. 그런다면은 이제 자, 이제 짧은 카라 또 많지요. 짧은 카라. 많아요. 그러니까 이 짧은 카라는 이제 옛날에는 이 카라들은 이제 뭐 그냥 스포츠 카라라고 하고, 그때는 센 카라가 좀 많았고 그냥 스포츠 카라라고 했어요. 옛날에 양장점 시절에는 그냥 그만큼 어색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요즘에는 다 테일러 카라라고 하는데 뭐, 뭐, 뭐 컨버터블 카라라든가 뭐 하든가 또 얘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 나온 양재문이니까 잘 또, 예, 또 한번 예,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다른 거 다 똑같아요. 단지 요것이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 됐다 이게 얇게. 그리고서 여기서 요 목은 거의 중심선이죠. 한 이십 센티미터가 좋, 거의 좋습니다. 제일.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일 센티미터니까 일 센티미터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아까 같이. 단, 단축구멍만 위로 올라온 거죠. 진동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 센티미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갖고 다른 건 똑같이 하고 여기서 이만큼 접었는데 아까하고 여기가 확실히 달라졌죠. 이게, 이게 높이가, 높이가 길, 높지 않으니까 여기가 잘, 이게 잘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요거 다 아까 똑같이 올라갔다 내려서 올려서 그린 다음에 제목에서 그린 다음에 여기 접혀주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다스는 요거는 다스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스를 그대로 여기, 여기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다 잡아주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편안하고 좋은 옷이 될 수가 있어요. 카라 모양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뒤도 뭐, 뭐 많이 뭐 넓게 하려면 넓게 하고 모양 여러분들이 하세요. 이쁜 모양을 찾아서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테일러드 카라, 짧은 거 컨버터블 카라인가 뭐 그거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좋은 옷을 많이 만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내 카라 제도는 세계에서 없는 거고 내가 개발해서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내가 쭉 했을 때하고 다른 것은 먼저 번은 여기를 미리 여기서 삼 밀리미터 그린 다음에 뒷, 뒷목을 제가 그렇게 했었지요. 그런데 오늘은 몸판 길이는 이렇게 맞추고 다 그린 다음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한 다음에 나중에 여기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여기서는 팔 밀리미터 정도 올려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부터 해서 이렇게 그랬다는 거, 조금 그거는 달라진 책에서 나온 거니까 그걸 그렇게 좀 달라진 거 여러분들이 하고 다른 거는 다 똑같이 됐으니까 잘 보시고 좋은 옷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잘 보세요. 좋은 카라. 이 카라 모양 내가 많이 올려놨죠. 여러분들 좋은 카라 여기서 뭐 골라서 해도 되고 여러분들 뭐 좋은 카라 해보세요. 자, 이렇게 아주 여기는 그냥 뭐 연목도 파고 한여름 카라죠. 하면 좋겠죠. 한여름에 더울 때 그런 걸 잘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